경제 알려준 남자 경제마요입니다. 이번 영상으로 왜 우리는 적금만 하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은 중앙은행이 찍어내는 돈입니다. 우리가 돈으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것은 국가가 보장을 해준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돈은 서로의 약속입니다. 하지만 모든 자산이 그렇듯 공급이 과해지고 수요가 한정적이면 가치는 쉽게 하락하기 마련입니다. 우리의 원화도 그저 숫자일 뿐입니다. 그 숫자들의 왕은 달러이죠. 전세계 모든 화폐는 달러와 연동해서 가치가 정해지고 이것을 우리는 환율이라고 부릅니다. 중세까지 돈은 국가가 찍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국가가 찍어내는 종이가 아닌 지구가 만들어낸 금, 은, 구리 등 원자재를 화폐로 썼습니다. 특히 금, 은이 화폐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는 지구가 만들어낸 원자재로 화폐를 썼기 때문에 누군가 찍어낼 수 없었습니다. 누구도 그런 권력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1971년 미국이 금본위제를 폐지한 이후 신용화폐 체제가 들어섰습니다. 이제 돈은 숫자나 종이에 불과하지만 거래의 수단이 된 것입니다. 이제 화폐는 지구가 아니라 우리와 같은 사람이 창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권력은 한 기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은행이 그렇습니다. 이 기관이 달러를 긴축을 할지 확장을 할지에 따라 전세계 경제의 행방이 좌우됩니다. 그리고 지금 연준은 돈의 가치를 낮추는 제로금리를 실시하고 돈을 뿌려대는 양적 완화를 하고 있습니다. 돈을 뿌려대면 당연히 시장에 돈은 넘치게 될 것이고 그 넘치는 돈은 자산시장에 흘러갑니다. 돈이 계속 공급이 되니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게 됩니다. 현금이 가면 갈수록 가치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경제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이 언젠가는 휴지 조각이 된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인플레이션이 뭔지도 모르며 연준이 돈을 풀어내면 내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중앙은행이 돈을 풀어대면 풀어댈수록 현금이 가치가 없어지기에 점차 손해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지구가 만들던 돈을 쓰지 않고 사람이 만든 돈을 씁니다. 그리고 그 돈을 만드는 자들은 소수의 권력자들입니다. 대다수인 우리는 내 자산이 증발하는 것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소중한 내 재산을 보호하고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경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우리의 화폐가 점점 녹아 없어지는 것을 최대한 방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진 경제적인 지식을 여러분과 앞으로 나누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오셔서 경제 정보를 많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소개란에 주소를 적어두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